오늘 설교 말씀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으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두려움을 바라보면 거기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힘을 잃고 좌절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용감하고 담대해질 수가 있습니다. 시편 91편 2절에는 나는 야훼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위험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안전히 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22장 13절로 14절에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라파가 되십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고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 니시가 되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5절로 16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싸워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여호와 샬롬입니다. 사사기 6장 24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 살아도 평화가 없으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 마음속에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여호와 로이가 되십니다. 시편 23편 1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 목자가 되어서 지팡이를 들고 막대기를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가 되십니다. 여호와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에스겔 48장 35절에 말씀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너희 몸이 하나님이 성전인 것과 하나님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의지하면 놀라지 않고 평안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로 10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속에 거하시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약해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강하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되 미지근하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 몸 찢기고 피 흘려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질병과 죽음을 감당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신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도와주는 손길은 죄를 청산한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그 많은 죄가 다 청산되고 용서와 의로운 깨끗한 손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